이런 스타일이 뭐가 문제냐면 100% 언젠간 뚫려요. 언젠간 뚫겠지. 야, 언젠간 뚫겠지. 나왔어요. 언젠간 뚫었습니다.
장문철 TV.
점수대 골드 3. 제보자는 파라 most에 그 다음이 그나마 솔저, 그 다음이 소전 순이래. 에코 most인 사람이 있었대요. 자, 그래서 솔저를 먼저 꺼내셨대. 아, 근데 완전 그냥 개 고속도로가 났대. 자, 그래서 제보자분이 급하게, 자, 비행기를 먹어야 이긴다. 자, 페어딜러가 윈스턴으로 디바를 상대한다는 것부터 오버 아니냐. 일단 아나가 그냥 자리 안 잡고 자꾸 앞에 나가서 리스폰 꼬여서 지는 거라고. 자, 그래서 제보자분도 최후방에 있는 아나 말이 맞겠지? 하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자, 키리코가 근데 갑자기 딜러들 전판도 그러더니 말만 존나게 하고 게임을 개 못하네. 아나가 아어지럽네. 자, 제보자도 어질어질하다. 아나가 정면 싸움이 안 되는데 솔저를 하는 이유가 있냐. 했더니 제보자가 이제 에코, 이제 아나가 견제가 안 되잖아. 제보자가 그나마 내가 패서 저 정도다. 아나가 전 라운드도 그랬고, 윈스님 뛸 때 2층으로 뛰어주셈. 정면 계속 뛰니까 못 붙어줌? 인 듯? 키리코가 힐러 절대 안 봐주네. 위도우 말고 리퍼나 겐지 안 됨? 그러니까 위도우가 겐지로 바꿨어. 그러니까 이게 중간에 채팅이 몇 개 더 있는데 대충 아나는 윈스 픽 때문에 지는 건 아니다. 2층 싸움 안 보는 게 문제다. 왜 솔저를 하냐. 키리코 그냥 딜러들 존나 못함. 윈스 형 최악의 윈스입니다. 겁쟁이 윈스라고 하죠, 우린. 모든 게임이 똑같아요. 상대방이 흔들릴 때 막타를 쳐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격투기 같은 걸로 예시를 들면 상대방이 나의 잽에 맞아서 균형이 흐트러졌어. 가드도 내려갔고 애가 막 그냥 비틀비틀 거리고 지금 막 그냥 한 대 더 치면 죽을 것 같아. 근데 이 윈스님은 그래도 그냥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상대방이 턱주가리 맞고 흔들리다가 윈스턴이 하도 안 들어오니까 정신 차리고 다시 가드를 올리고 다시 준비자 잡을 때까지 이분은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방금이 딱 그런 상황이었어요. 자, 보면 여기서 디바가 바보짓 했거든? 어디냐? 여기? 이거 봐봐. 이게 지금 딱 턱주가리 맞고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윈스님은 보세요. 지금 뭐 방벽생성기도 3초밖에 안 남았고 옆에 힐러도 붙어있고 우리 팀 아나랑 솔저도 매우 딜하기 편한 환경이 있어요. 이거 그냥 어떻게 해요? 내려가서 턱주가리 맞고 흔들리는 이 디바를 막타를 쳐야 되는 거야. 이 디바를 잡지 못하더라도 이미 상대방은 계속 나의 그 펀치를 맞고 얘네는 들어갈 힘을 못 받는 거예요. 얘네는 이제 뭐 어떻게 해요? 내가 안 들어가면 얘네는 아무런 압박도 받지 않고 디바가 순조롭게 체력을 빠르게 회복하고 오겠지만 내가 가서 지지는 것만으로도 얘네는 디바를 힐을 못하고 뭐 소멸이 빠지고 펄사아리가 빠지고 뭐가 빠지면서 얘네 다시 들어올 타이밍이 점점 더 밀리는 건데 여기서 윈스님의 선택은 뭐예요? 내가 척주가리를 쳤다. 난 안 죽었구나. 만족. 자, 방생합니다. 그러니까 디바가 어떻게 해요? 아주 편안하게 그냥 힐 받고 자, 지금 빠른 속도로 풀피가 돼서 온 거예요. 얘 다시 가드 올리고 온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 팀이 얻었던 이득을 이 윈스님이 되게 수비적인 판단을 하면서 날린 거죠. 이런 스타일이 뭐가 문제냐면 100% 언젠간 뚫려요. 왜냐하면 상대방은 어떻게 보면 거의 뭐 no risk로 거의 공격권을 주는 거잖아요. 야, 상대가 가드만 올리고 안 때려. 그냥 우리 계속 때리면 되는 거야. 언젠간 통하겠지. 야, 지금 언젠간 통하겠지. 이런 마음가짐으로. 그래서 디바님 어때요? 또 왔어. 또다시 실패. 하지만 괜찮아요. 저 윈스님은 평화주의자니까. 자, 다시 어떻게 해요? 1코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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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해줘 얘들아. 언젠간 뚫겠지. 야, 언젠간 뚫겠지. 나왔어요. 언젠간 뚫었습니다. 지금은 중간 광고 시간입니다. 장문철 TV를 진행하다 보면 정치가 무서워서 경쟁전을 못 돌리신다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오늘 좋은 VPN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VPN이 뭐냐? 한국말로 하면 가상사설망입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플레이를 하셔도 목적지 서버에서는 여러분들이 VPN으로 설정한 나라에서 접속한 것처럼 보이게 되는 시스템인데요. VPN을 사용하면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에서 한국에서 차단된 쇼나 영화를 보실 수 있고 해외 서버에서 게임을 즐기실 때 핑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근데 VPN 종류가 너무 많고 어떤 VPN을 써야 할지 그리고 위험한 건 아닌지 걱정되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는 VPN이 바로 Surfshark VPN입니다. 가장 거슬리는 문제인 핑 차이를 바로 Surfshark VPN을 통해 해결 가능합니다. 140개 이상의 위치, 4,500개의 서버 사용 가능, 사용자 활동 기록을 남기지 않는 no log 정책을 통해 개인정보 보호, 사용해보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30일 내 환불 보장, 그리고 한 계정으로 무제한 기기 이용 혜택까지. 더보기란에 링크 surfshark.com/akaros를 클릭하시거나 결제 시 크리에이터 코드 아카로스를 입력하시고 4개월간 추가 이용 혜택까지 받아가세요. 자, 이 윈스님은 사실 이렇게 뚫릴 운명이 아니었어. 아까 그 공격적인 움직임 한 번만 나왔으면 여기서 최소 1분은 더 막는 거였는데. 근데 이런 이슈가 왜 생기냐면 이런 윈스턴님들이 대부분 수비 때 저래요. 수비 때 진입각을 못 보는 스타일인 거야. 나가서 죽어본 경험이 저분을 소심하게 만든 거지. 이런 분들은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서 이러려면 수비 때 그냥 받아치는 컨셉의 영웅을 하세요. 그게 오히려 나아요. 윈스턴, 둠피, 해저드 이런 공격적으로 교환을 보고 땅 따먹기를 해야 막을 수 있는 카드를 하시면 이런 문제가 무조건 생깁니다. 진짜 차라리 뭐 디바 이런 거 하시면은 이렇게 라인 유지하고 들어온 것만 걷어내도 이 윈스턴만큼 파멸적인 저점이 뜨진 않거든. 이제 여러분들 그래서 그냥 한번 프로게이머 대회에서 지브롤터 수비를 하는 윈스턴의 시점을 보시는 게 진짜 화끈해요. 왜냐면 걔네는 어디서 막냐면 걔네는 여기서 막아. 보여요? 프로 게이머들의 지브롤터 수비 윈스턴은 어디서 공간을 제일 많이 쓰냐면 여기랑 여기를 써. 근데 못하는 윈스 특, 여기에 선 그어놓고 절대 안 나감. 여기에 선 그어놓고 절대 안 나가는 거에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상대가 여기를 굉장히 쉽게 빌드업을 해요. 여기랑 이 라인을 되게 쉽게 빌드업을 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구간까지 그냥 공짜로 내줘야 돼. 그럼 자연스럽게 화물이 열로 밀려서 여기 수비가 되게 불안정해지기 시작해. 그래서 여러분들이 윈스턴으로 이 앞단에서 막으려면, 이거 당연히 화물이 이미 저기까지 밀리면 여 뒤에서 막죠 보통. 이건 화물이 이 굴다리까지 밀렸을 때 얘기고, 실제로 지브롤터 첫 번째 경유지의 절반은 이 공간이란 말이에요. 그쵸? 이 공간 수비를 되게 부담스러워해요. 왜냐면 적배 거의 앞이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이 공간에서 수비를 할 줄 알려면 이쪽 라인이랑 이쪽 라인까지도 쓸 줄 알아야 돼. 이쪽 라인까지. 그럼 이제 당하는 입장에서 어떻게 되냐면 상대 윈스턴이 뭐 미친놈 마냥 막 여기까지 뛰고 여기서 막 그냥 막 우리 팀 딜라인 끊어먹고 그러고 상대팀 딜러 힐러는 막 여기서 그냥 개 우주 프리 딜 하는데 우리는 그냥 못 밀어. 근데 대부분 광물 티어는 여기까지 그냥 공짜야. 여기 아무도 안 써. 여기랑 여기. 그래서 지브롤터 공격이 여러분들 되게 쉬워요. 정상이에요. 여러분들 티어에서는. 왜냐면 여기 아무도 안 쓰거든. 그냥 이리로 가서 일로 자리 전개하고 이쪽으로 각 벌려가지고 그냥 이쪽으로 자리 전개하면 여기 그냥 공짜예요. 공짜 진짜. 근데 이런 개념이 아까 제가 말했듯이 아까 이 윈스턴님이 예시를 들었잖아요. 왜 여기까지 나가서 막아야 하냐. 우리가 수비에서 공격적인 조합으로 이득을 보고 시간을 오래 끌려면요, 상대방이 스킬이 많이 빠지고 체력이 많이 빠졌을 때, 그러니까 나의 펀치에 상대가 휘청거릴 때 막타를 치고 더 데미지를 넣을 줄 알아야 윈스턴, 겐지, 트레 이런 공격적인 조합으로 여러분들 수비를 오래 할 수 있는 거예요. 들어오는 걸 받아치는 영웅들이 아니잖아요. 근데 본인들이 수비니까 무서워서 못 들어가서 그냥 하염없이 상대방에게 선공권을 줘버리면 당연히 우리는 받아치기에 특화되어 있는 조합이 아니니까 계속 밀리는 거죠. 아, 공격적이어야 하는구나랑은 좀 느낌이 달라요. 공격적으로 들어가라는 게 아니라 애초에 못 들어오게 만들라 이거지. 예를 들어 상대가 뭐 게이지 80이 돼야 들어올 수 있다고 칠게요. 체력이든 스킬이든 포지션이든 모든 걸 다 총망라한 종합 지표라고 생각해. 종합 점수. 근데 윈스턴의 역할은 뭐냐면 얘네 게이지가 80이 되려고 하기 전에 계속 이걸 깎아놓는 역할인 거야. 그래서 상대의 그런 자원 에너지가 계속 막 50, 막 80 되려고 한 순간에 윈스턴이 들어가서 또 교환을 봐서 막 또 40으로 내려가고, 아 이제 좀 체력이 찬다, 우리 스킬 온다, 이제 한 70점 왔다, 근데 또 들어와서 또 한 40으로 또 만들고, 얘네는 계속 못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브롤터 여러분들 당하는 시점으로 기억을 되새김질 해보면 여러분들이 지브롤터 공격이에요. 그냥 윈스턴이 계속 우리가 뭘 하려고 할 때마다 들어와가지고 계속 우리가 막 윈스턴한테 맞고 윈스턴 들어온 거 쳐내려다가 상대 솔저한테 쳐맞아가지고 아 야 또 누구 죽었다, 또 이걸 또 이제 또 가려고 하는 순간 또 윈스턴 들어와서 아 이거 무한 반복이란 말이야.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선템포.
상대가 재정비하고 자원을 완전히 온전히 보존하고 빌드업하기 전에 흐름을 계속 꺼내주는 거야. 그걸 우리가 선템포라고 부르는 거야. 상대가 준비되기 전에 계속 소모를 시키고 들어가서 교전을 유발해서 상대가 또 못 들어오게 만들고 못 들어오게 만들고 못 들어오게 만들고. 그러면 상대는 우리 팀 상대로 자리 전개를 못하니까 그만큼 쟤네는 효율이 더 안 나오는 거예요. 우리 팀 딜러는 효율 100짜리 위치에서 쏘는데 상대 팀은 자리 전개가 안 돼서 계속 효율 10, 15, 20 막 이런 위치에서 쏴. 근데 그걸 계속 윈스턴이 계속 만드는 거야. 소모전으로. 자리 전개를 못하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야에선 계속 윈스만 보이는 거예요. 개새끼가 계속 들어오니까. 문제는 안 들어가는 윈스턴 단점만 가득한 거죠. 윈스턴이란 영웅이 되게 어렵다고 하는 게 얘는 타이밍을 놓치면 진짜 떠버려. 지금 이분도 여기 가서 뭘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이거 그냥 어떻게 그냥 차라리 이분 그냥 준우 쪽에 뛰어서 교환을 보는 게 맞았던 거야. 근데 이분 일단 디바를 따니까 이런 게 타이밍 놓치고 판단 미스하는 건데 윈스는 이런 거에 아예 회복을 못해. 자, 메이픽도 사실 지금 별 의미가 없죠. 제보자님 팀이 이기려면 어쨌든 맵이 굉장히 긴 형태고 상대 뒷라인도 심각한 조합이니까 윈스턴님이 그냥 서브딜 하나 대동해가지고 뒷라인을 계속 물고 그런 자리 유지와 선순환이 됐으면 아마 좀 더 편하게 이겼을 텐데, 윈스 하신 분이 티어가 지금 골드 3이다 보니까 그런 개념이 아예 전무하신 분이고 딜러 조합도 애쉬 에코 상대로 전혀 좋지 않은 메이솔저를 지브롤터에서 들고 나왔으니까 이 게임은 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힐러 조합이 얼마나 유리하건 불리하건 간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러니까 지금 제보자님도 일단 비행기를 먹어야 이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 비행기를 먹어서 왜 지브롤터 수비에서 수많은 팀들이 비행기 먹으면 오래 막냐면 아까 내가 말한 그걸 활용하기가 제일 좋거든요. 왜냐하면 자연스럽게 탱커들이 기다리는 위치가 걸음망을 해줄 수 있는 위치예요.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상대가 빌드업하는 걸 먼저 빠른 템포로 끊어주는 위치에 있어. 왜냐 입구가 워낙 좁아서 탱커가 대기하는 곳이 곧 상대가 들어오는 곳이라서 탱커가 여기서 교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쪽 라인에서. 이 비행기에서 편하게 쏘는 거죠. 그렇게 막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는 입구가 좁고 탱커가 상대적으로 막기가 굉장히 편하지만 여기는 들어가는 곳도 넓고 일단 들어가면 사지인 것 같은 구간들이 많으니까 여기서 얼타다가 이제 지는 윈스턴들이 많은 거죠. 근데 이미 리스폰이 좀 꼬여가지고 상대가 자리를 다 먹은 상태고 조합도 지금 딜러 조합이 절대 유리한 게 아니라서 이건 제가 봤을 때 그냥 질 것 같습니다. 모이라 완전 레전드. 자, 송하나 메카 탑승. 아이고 짜부됐고 키리코도 죽었는데? 제보자님은 이게 딜러만 잘못한 게 맞냐라고 하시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건 탱 잘못이 제일 크고 딜러도 잘못이 없진 않죠. 이런 판은 솔직히 말해서 힐러가 해줄 수 있는 게 되게 없는 판이긴 해요. 힐러의 숙련도가 제일 높아서 힐러가 피지컬이 제일 좋아서라는 이슈가 아니라 그냥 이런 게임 구도로 흘러가면 힐러가 진짜 그냥 되게 무색무취해지는 구도거든. 진짜 할 게 없어. 이럴 때가 힐러가 제일 좀 내가 무능력하구나, 내가 되게 지금 답답한 순간이지, 솔직히 말하면. 탱커가 저렇게 자리 싸움도 아예 못해주고 그냥 하염없이 상대 그냥 들어오는 거 받아치는 형태로만 흘러가는데 우리 팀 탱커랑 딜러가 뭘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딜러 위주로 흘러갔을 때 딜러가 캐리할 수 있는 조합 간의 상성도 아니고, 젠야타로 킬하는 것도 솔직히 저렇게 디바랑 에코가 밀고 들어오는데 힐러가 해줄 수 있는 게 아예 없거든요. 진짜 이런 판은 솔직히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 괜히 이게 막 게임을 돌릴 때 프로게이머들이 항상 승률 100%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부계를 파서 하물며 막 플레이에서도 승률 100%가 안 나오는 게 포지션이나 맵 특성이나 우리 팀 다른 포지션들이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진짜 말 그대로 할 게 없는 상황이 나와. 자, 그럼 딜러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할 수 있는데 딜러는 그나마 그래도 어느 정도 한두 번은 멈춰줄 수 있어. 근데 뭐 그래도 결국은 졌겠지만 솔직히 탱이 이렇게 아예 진짜 답 없이 메롱해버리면 할 수 있는 게 없어. 하물며 지금 딜러 둘도 제보자님은 솔저로 뭐 에코 견제를 하고 있다라고 하지만 안 되거든. 이건 안 돼. 솔저라는 픽이 애초에 좋은 픽이 아니에요, 제보자님. 솔저를 연습하시는 것보다 차라리 소전을 좀 더 파세요. 그게 진짜 훨씬 낫습니다. 솔저는 솔직히 좋은 픽이 아니에요. 아이고, 이분은 일단 땅바닥을 보는 걸 고치셔야 되는데. 저 이분은 완전 현지인인데, 네. 아, 탱커가 솔직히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딜러 조합도 완전 지금 상성에 밀려요. 딜러 조합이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그나마 제보자 팀이 이기려면 딜라인이라도 작살나게 물었으면 몰라. 진짜로. 왜냐하면 우리 팀 힐러는 한 턴은 견딜 수 있는 힐러들인데 상대 힐러는 준호 모이라면 물리면 가거나 운 좋아도 사는 게 고작인데 한타에서 거의 배제되는 영웅들이거든. 근데 저런 뒷라인을 좀 아예 공략을 했으면 뭐 겐지를 넣든 트레를 넣든, 그러니까 이게 차라리 저 윈스 하신 분이 되게 엄청 그냥 흔히 말하는 우리가 아는 꼬라박 윈스턴처럼 아 모르겠다 일단 뒷라인으로 점프 이런 스타일이었으면 오히려 나았을 수도 있어. 지금 또 애매하게 안 뛰고 뭔가 그냥 상대 들어온 거 받아 약간 소심해, 소극적이야. 그러면 진짜 답 없어. 야, 유일한 약점이 상대 딜라인인데 윈스턴이 안 뛰잖아. 근데 딜러는 메이 솔저 게임 터지는 거예요 그냥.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게 바꿔 말하면 꼬라박지 못하는 이유가 결국에 두려워서잖아. 내가 죽을 건지 살 건지 판단 못하는 판단 이슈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죽을까봐 무서워서잖아. 근데 이런 스타일은 솔직히 말하면 탱을 하면 안 돼. 저런 분들은 솔직히 말하면 그냥 딜러나 힐러 해야 돼. 탱은 그 누구보다 미움받을 용기와 줄타기를 해야 되는 포지션이거든. 용감하고 똑똑한 자의 자리지. 아, 근데 소심한 사람도 탱커를 하고 싶을 수 있잖아. 근데 문제는 탱커가 게임을 저렇게 수비적으로 소극적으로 소심하게 해서 자리 전개도 안 되고 뭐 아무것도 안 되는 순간 나머지 4명은 그냥 진짜 스트레스 엄청 받아. 오버워치가 그래서 잘못 만든 게임이라니까. 잘 만들었지만 잘못 만든 게임이야. 팀원이 나에게 미치는 영향이 너무 커. 근데 그럼 그렇다고 해서 탱커는 편안하냐? 아니, 탱커도 또 딜러랑 힐러가 못하면 또 탱커도 스트레스 오지게 받아.
내가 이렇게 큰 역할을 도맡고 있는데 나에게 어느 정도 힐을 주고 백업을 해줘야 나도 그만큼 역할 수행을 하는데 그게 안 되는 순간 아 힘들지. 스트레스 받지. 이 팀원을 혐오하게 되는 게임이라니까? 탱커를 하면 필연적으로 이제 힐러에게 불만이 1차적으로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2차적으로 딜러에게 생기고, 딜러를 하면 불만이 1차적으로 탱커에게 생기고, 힐러를 하면 그냥 별 생각이 없다가 이런 판엔 그냥 아유 무능한 것들 이렇게 되는 그런 게임이라니까. 결국은 힐러는 딜러가 못한다고 하고 이제 딜러는 영웅폭이 좁아서 죄인 같아서 할 말이 없었다. 이게 본인만의 딜러만의 잘못이냐라고 이제 하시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질 때마다 괜히 다른 사람 피해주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으시대. 근데 이렇게 지는 건 제가 말했잖아요. 모두의 문제, 한 명의 문제면 이렇게 질 수가 없어요. 진짜로. 모두의 문제가 있는 건데 이 게임 자체가 구도가 지금 아마 힐러도 되게 답답했을 거고 제보자님도 답답했을 거거든? 그러니까 이러니까 서로 그러니까 답답하니까 불만이 나오는 거야. 내가 편한데 지면 아 그냥 내가 좀 더 잘 쏠고 하고 말지만 내가 게임 구도 자체가 지금 너무 말이 안 되게 답답하니까 다들 불만이 생기고 그냥 정말 아 이게 누구 문제지 누구 문제지 이렇게 되는 거야. 정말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솔저 하신 분은 아 일단 영웅폭이 근데 좀 솔저라는 카드가 되게 힘든 영웅인 건 맞아요. 솔저라는 카드가 맵을 좀 타요. 아예 맵이 flanking하기 좋은 맵이면 상관이 없거든? 맵이 아예 넓어서 부산 사찰, 뭐 뉴킨 스트리트, 아예 솔저가 사이드를 맵을 넓게 써가지고 게릴라 전투하기 좋은 맵이면 상관이 없는데 뭐 콜로세오라도 차라리. 근데 이런 형태의 돌만한 곳도 없고 그냥 poking 싸움 되는 곳은 솔저가 되게 나약해서 웬만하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파라 하실 거면 에코가 힘들어서 바꾸시는 경우가 많을 거 아니에요. 디바랑 소전도 나쁘지 않고 솔저보단 차라리 캐서디가 나아요. 요즘 캐서디가 좀 더 낫고. 그래서 웬만하면 영웅폭을 천천히 늘려가보세요. 예, 뭐 급하게 늘려가실 필요는 없고, 제보자님 때문에만 지는 판은 솔직히 말해서 거의 힘들어. 이게 제가 제보자님이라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애초에 딜러라는 포지션이 굳이 따지자면 <laughs> 5명 중에 딱 한 명 못해도 된다 하면 딜러야. 딜러가 둘 다 못하면 굉장히 답답한 구도가 되지만 이게 탱, 힐, 힐, 딜, 딜 중에 딱 한 명 그나마 조금 떨어져도 별 티가 안 나는 포지션이 있다면 내가 느끼기엔 그건 딜러거든? 게임은 굴러가. 탱이 못하는 게 제일 치명적이고 탱커 다음에 서필이 못하는 게 두 번째로 치명적이야. 왜냐하면 힐러 둘 중에 한 명이 못하는 순간 나머지 힐러가 엄청난 부담을 안고 게임을 해야 되거든. 그래서 나머지 한 명의 힐러가 잘해도 그 힐러 한 명이 캐리할 수 있는데 한계가 생기면서 탱커에게도 균열이 가기 시작해. 그래서 상대적으로 딜러 하실 때 좀 더 맘 편히 해보세요. 예.
지브롤터 고속도로 와중 딜러가 문제라는 키리코. 제보자는 정말 본인이 문젠가 싶어서 제보함. 수비적이면 안 되는 영웅이 수비적일 때 생기는 이슈를 다룹니다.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